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곳을 주께서 보내신 사역지로 알고 나와 주의 복음을 전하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만날 만한 자를 만나게 해주시옵소서. 주께서 보내시지 아니하면 그 누구라도 이 복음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위해 죽으신 아버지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아버지 그 사랑을 오늘도 전하기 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연세 드셔가지고 시골에서 오시는데 자꾸 시골 가라고.
예. 아, 안녕하세요. <laughs> 날씨도 추운데 나오셨네요. 아버지, 나는 이렇게 전도하러 나왔어요. 교회 다니세요?
아유,
천국 있는 거 아세요?
예.
천국 아세요? 천국? 천국 아세요?
예,
예수 믿으세요?
예, 예, 예.
예수 믿으세요? 어떤 관계예요?
엄마?
아, 엄마예요. 엄마는 교회 안 다니세요?
엄마 교회 다녀?
교회 다니세요?
예.
아, 예수님 아세요?
회댕게요.
아, 그렇구나.
저 충남 서천군 한산 구동리라는 데요. 예.
아, 거기서 교회 다니시구나.
권사까지 됐어요.
아이고, 그래요.
예.
아, <laughs> 아드님도 교회 다니시고.
아들이요.
아들이 여기 사세요?
아들 교회 댕겨요.
아, 어느 교회 다니세요?
광명시
어? 광명시 무슨 교회?
안수집사까지 됐어요.
안수 집사까지 됐어요.
예, 예.
아이고, 그렇구나.
여러 가지 참 골머리 아프네.
저는, 예?
앞으로 어머니를 어떻게 했으면 좋겠나 그런 생각만 떠오르고.
왜요? 아, 어머니를 모시고 살면 되지.
근데 시골에서 이제 지금 약 3개월 되는데 시골을 가자고 자꾸
예. 그렇죠. 어른들은 다 시골 가자 그래. 근데 아드님은 여기서 직장 다니시고?
7년 사이다 가지고 그만뒀어. 엄마 때문에.
오, 어머니 때문에.
응.
아들내미 왔어요. 우리 집은 참
뭔데. 아드님은 그러면, 또 가족 있을 거 아니에요?
충남 서천군 한산면 구동리라는 데다가.
예.
애들 있잖아.
애들 저기 저 뭐야 하나 결혼시키고 그냥 안 사람하고 둘이 사는데 안 사람도 좀 몸이 안 좋아요.
응. 아, 아이고, 힘드시네. 그래도 엄마도 모셔야 되고, 안 사람도 모셔야 되고, 기도밖에 없네요.
예, 예, 여러 가지. 예, 여러 가지. 예, 여러 가지 골머리가 아프네.
<laughs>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예,
<laughs> 이거 마스크하고 이게 영접 기도 이렇게 써가지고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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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수 영접하셨죠? 예.
예.
이거,
아우, 잘 드셨네.
예. 영숙 기도 시키고, 이제 또 요 마스크하고 선물로 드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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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기 전도할 때마다 전도 잘 되게 기도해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네네.
예,
축복합니다.
예, 감사해요.
권사님, 집사님, 좋은 하루 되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아버지.
옆으로 이렇게 다니시면서
네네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버지, 주여.
좋은 하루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버지여, 주여, 좋은 사람 만나서 정말 아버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레. 주여, 아버지. 아버지, 또 아이들을 만나서 전도하기 원합니다. 주님 함께 해주시옵소서. 주여, 로컨니레라스케라와 추운 가운데도 사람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곳이 주여, 아버지, 아버지여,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도하는 자리가 꼭 되게 해 주시옵소서. 아이들을 만나는 자리가 꼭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께서 택하신 영혼을 만나는 자리가 꼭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께서 택하신 영혼을 만나는 자리가 꼭 되게 해 주옵소서. 얘들아 안녕. 니네 교회 다니니? 안 다녀?
다녔다 코로나 때문에.
그래? 나 예수님 전하러 왔는데 한번 들어볼래? 어? 이거 받아. 이거 선물이야. 이거 선물 받고 이거 한번 읽어봐 줄래? 이거 읽고 예수님 믿어.
하나.
주 예수님 이름 넣어서. 이름 뭐야?
서준호요.
서준호?
네.
한번 읽어봐. 주 예수님 서준호는 죄인입니다. 한번 읽어봐.
주 예수님, 서준호는 죄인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을 믿습니다.
아멘.
나의 죄를 십자가의 피로 용서해 주세요.
아멘.
나의 마음에 예수께서 돌아와 주세요.
아멘.
나의 마음에 오셔서 나를 다스려 주세요.
아멘.
지금부터
영원토록.
영원토록 나를 인도해 주세요.
아멘.
나도 예수님의 사랑이 되겠습니다.
아멘.
나를 받아주세요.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이고, 잘 읽네. 몇 학년?
이제 5학년이에요.
이제 5학년이에요.
네.
오, 그렇구나. 이름 뭐라고?
서준우요.
서준호.
네.
예수 믿고 꼭 천국 백성 되자.
네.
하나님은 계시거든.
네.
사람이 어디서 왔어, 왜 살며 어디로 가는지 아나? 어?
몰라요.
하나님께로부터 와서 하나님 위에서 살다가 하나님께로 가는 거야.
네. 네.
예수 믿고 살다가. 자, 너도 이거 받고, 이 안에 보면 기도문 붙여놨거든.
네.
이거 읽고 해.
네.
너도 한번 해보자. 예수 믿고, 이거 예수 믿고 천국 백성 되는 길이야.
저는 교회에 다녀서.
다녔으니까 더 잘하겠다. 해봐.
주 예수님, 저 이주하는 죄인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을 믿습니다. 나의 죄를 십자가의 피로 용서해 주세요. 나의 마음에 예수께서 들어와 주세요. 나의 마음에 오셔서 나를 다스려 주세요. 지금부터 영원토록 나를 인도해 주세요. 나도 예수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나를 받아주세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이고, 잘하네. 너는 말씀까지 읽어봐.
네.
영접하는 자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곧 에게는 주셨으니, 아멘.
아멘. 이는 혈통으로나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아멘.
아멘.
요한복음 1장 11절 11절 3, 13절.
말씀, 아이고, 잘한다. 너도 이제 영원토록 천국 백성이다.
네. 네.
예수님의 사람으로 살아.
네.
어디서 와서 왜 살지?
하나님의 품에 있고,
께로부터 와서 다시 또 하나님께로 가는 거야, 인생이. 그지?
네.
그게 하나님의 인생에 사람이 사는 목적이야.
네.
<laughs> 준호야, 어?
동영상 찍고 계시네요. 동영상 찍고 계시네요.
동영상 찍어도 니네 얼굴은 안 나와.
네.
얼굴은 다 편집해가지고 절대로 얼굴 안 나오게 해.
네.
그리고 이거 보고 그냥 우리가 기도하지 어디 나쁜 데 쓰거나 그러지 않아.
네.
내가 준호,
주한.
주한이, 둘이 꼭 기도해 줄게. 기도하자. 지금 우리 같이 기도하자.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준호와 지환이를 만났습니다. 이들 이제 5학년입니다. 새학년에 좋은 선생님 만나게 해주시고 인생의 좋은 선생님 예수 그리스도도 꼭 만나서 이들의 삶이 크게 융통하게 해주시고 천국 가는 그날까지 꼭 이 손을 잡아주시고 천국 백성으로 살게 해 주옵소서. 이 악한 세대에 우리 하나님께서 이들을 꼭 보호해 주시옵소서. 육신의 부모들이 이 아이들을 잘 키우지만 육신을 키울 뿐이고 영혼을 책임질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 잘 키우느라고 아무리 애써도 이들이 외롭고 쓸쓸하고 힘든 거는 부모가 할 수 없으니 여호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이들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앞날을 주께 맡기며 준호와 지환이를 주께서 축복해 주실 줄 믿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축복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 감사 감사.